와우!
나 에어팟 프로 있다?
오. 응, 졸라 부럽네. 나도 있는데.
나도 있어요!
<laughs> 어, 그래. 자, 제 생일에 받았고요. 얘는 얘 생일에, 제 동생은 제 생일에 못 받아서 받았어요.
여기 편지도 있어요.
자, 아, 이 까는, 야, 김소영 까는 것 좀 찍어봐.
알았어. 언박싱.
자, 똑바로 잘 찍어.
사진 안 찍어?
어, 야, 이거 뭐야. 오, 오, <laughs> 겁나 신기해.
그거 저렇게 하는 거야?
아, 불편.
아니, 근데.
아, 불편. 아, 불편.
아, 오빠 칼로 하지 마. 와, 근데 이거 오빠 걸로도 연결할 수 있어?
어, 블루투스로 할 수 있을 거라마.
언박싱. 아! 이제 여기에 무슨 편지가 들어있을 거야. 애플 편지. 이제 열면은, 자, 열면은,
와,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자, 여기 에어팟 프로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여기 이거 있어. 이게, 이건데, 이게 그거야.
뭐,
요거, 이게 사실 이어폰이잖아.
어,
그래서 이거 갈아주면 돼, 들어주면.
일단 놔두고, 일단 에어팟 프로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보관해놔.
야, 이렇게 놔두고요.
나 간다.
그래. 이렇게 애플 광고처럼 대충 멋있는 브금. 빵! 끝. 아, 에어팟 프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